자, 우리 법무부 장관님, 조금 전에 기동민 의원님께서 계속 질의를 하셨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이어서 질의를 하겠습니다.
예.
문제된 사건이 어, 현직 법원의 현직 부장판사에 대한 수사였죠.
예, 금품수수.
원 사건은 그게 아니지만은 거기에 파생된 사건이 현직 부장판사가 어, 소위 일종의 뇌물 사건에 연루된 사건이었고, 그, 그 당시에 법원은 검찰이 수사를 해, 부당한 수사를 해서 어, 법원을 죽이려고 한다, 이런 분위기도 좀 많이 있었죠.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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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오해를 하는 시각들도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좀 그런 오해를 하는 시각이 있던 차에 대법원에서 열, 그 먼저 전화를 이원석 후보자, 그, 그 당시에 특수, 중앙지검 특수부장한테 연락을 해서 사건의 개요를 물어봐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우리로서는, 검찰로서는 최소한의 수사만 할 것이다라는 거를 어, 소명하는 그런 과정에서 이런저런 자료들을 또는 수사 예정 사항들을 이야기해 준 거 아닙니까?
수사하게 되면 늘 있습니다만.
그 당시에 검찰로서는 어, 통화 당사자가 김모 부장판사에게 이러한 것들을 알려줄 것이다라는 생각은 전혀 뭐, 뭐 실제로 그런 일도 없었고,
예. 이게 감찰 담당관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분을 조사하는 입장에 있는 분이셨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그, 그 직위에, 그 직위, 해당 직위자가 물어봤기 때문에 그렇게 자료를 제공해 준 것에 불과한 거죠. 이게 <clears throat> 사실은 이런 수사기밀이 유, 수사기밀이라는 것은 유출이 되는 게 결국 어, 검찰의 수사 실패로 이어지기 때문에 검찰로서는 통상적인 경우라면 수사, 수사기밀을 유, 그 유출을 하지도 아, 않는 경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료를 복사해 주거나 그런 차원이 아니고 문의 전화 통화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를 들어 예정사항이라든지 이런 걸 당장 어, 그 얼마 후에 있을 압수수색 영장 청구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 준 것에 불과하다라는 입, 입장 아닙니까?
당시 수사, 원활한 수사 진행을 위해서 오해 없이 상황을 설명한 필요도 있었던 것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근데 다만 말씀드리지만 본인이 이 청문회 진행 과정에서 좀 더 잘 설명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 민주당 의원님들께서 뭐 소위 검사의 수사 개시 범위에 관해서 국민을 두려워해야 된다, 어, 입법권을 침해했다라고 말씀 지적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어, 제가 판단하건대 법무부에서는 소위 부패 사건의 범위에 관해서는 부패 범죄의 범위에 관해서는 부패 재산의 몰수 및 회복에 관한 특례법을 원용을 했는데 사실은 부패 범죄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 법에 그 정의를 규정한 것이 아무 한 것도 없죠.
예. 굉장히 어떻게 보면 문학적인 개념입니다.
예, 그렇죠. 부패 범죄, 경제 범죄 이런 건 포괄적인 개념인 예. 것이 것이지 그 개념을 명확하게 정리된 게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무부에서도 이번에 부패 범죄를 정의하면서 기존의 어, 이 부패 재산의 몰수 및 회복에 관한 특례법에서 별표로 부패 범죄라고 규정된 부분을 원용을 했고, 그리고 사실은 어, 거기에 뭐 공직선거법 같은 경우에 보면 중대범죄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그런 어, 매수 및 예유조, 그러니까 유권자 매수라든지 후보자 매수 이런 범죄, 그리고 이제 기부행위만 이렇게 금품만 관련된 부분을 중대범죄로 이렇게 규정을 해놨는데, 허위사실 공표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이게 법리도 어렵고 심지어 이재명 후보의 그 허위사실 공표와 관련해서는 대법원에서 대법관들의 의견까지 다 엇갈린 상태로 판결이 확정된 거 아닙니까?
예. 예. 금권선거 관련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처럼 이 허위사실 공표라는 굉장히 중대한 범죄라고 할 수 있는데 결국은 부패 범죄의 유행에 들어가지 않는다 해서 그런 것들을 다 삭, 그 중대범죄에 포함시켰지 않, 포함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검찰의 수사 역량이 현재 직접 수사 개시 범위가 현재 줄어들었다라는 데 대해서는 법을 조금이라도 아는 법인이라면 다들 검찰, 검찰 수사권의 축소에 대해서 지금 동의를 하고 있는 입장 아닙니까?
일단 경찰은 수사 범위 제한이 아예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길을 가다가 어떤 범죄를 만났을 때 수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검찰은 기본적으로 수사를 제한한다는 규정 자체를 손발을 묶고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그 제한이 바뀐 것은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시행령으로 지금 이 법률이 시행됐었을 때 어, 국민의 피해를 최소화한다는 노력은 맞지만 이거 가지고 모든 게 해결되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 현재 시행되고 있는 형사소송법 그리고 검찰법, 검찰청법에 따른 소위 검경수사권 조정으로 인해서 가장 큰 피해자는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저는 국민이라고 생각합니다. 사건이 핑퐁돼서 수사 지연되고 있고, 아까 그리고 최강욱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명백하게 증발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통계적으로 마약 수사가 확 줄고 있고요. 조폭 수사가 확 줄어들고 있습니다. 무고수 인지가 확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 피해는 결국은 서민들이고 국민들이라고 봅니다. 저는 여기서 호소드리고 싶은 것은 도대체 왜 이렇게 기를 쓰고까지 기를 쓰고 어, 범죄 수사를 막으려고 하는 건지 저는 정말 국민과 함께 묻고 싶은 생각입니다.
칠십 년에 걸친 대한민국의 형사사법 체계에서 경찰과 검찰은 어, 어떻게 보면 각 범죄에 관해서 각자가 전문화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특히 이제 경찰 같은 경우에는 뭐 살인이라든지 이런 소위 현장 범죄에 대해서 굉장히 전문화되었고 탁월하죠.
예. 탁월합니다, 경찰이.
증거수집과 그리고 범인 검거에서 굉장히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고, 검찰은 이 소위 법리가 굉장히 복잡한 범죄 사건, 특히 재산범죄 사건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특화가 돼 있던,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문재인 정부 들어서 민주당이 검찰의 수사권은 제한해버리고 경찰은 무한정으로 수사할 수 있는, 검찰의 수사지휘권까지 박탈해서 무한정으로 수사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준 거 아닙니까?
예.
지금 현재의 그 검찰청법 체계 그리고 다시 구월 달부터 시행될 이 단계 검수완박법 시행의 결과, 이 두 개를 비교하면 국민에게 돌아갈 피해를 어느 정도 예상을 하십니까?
어, 저 외라면 되지만 제가 어, 뭐 장관 난 다음부터 제가 한 적은 없습니다만 그 이전에 어, 범죄의 피해자가 되거나 해서 고소고발을 꽤 했었습니다. 요 몇 년 동안 제가 좌천당하는 과정이었는데, 그런데 어, 제가 어디다가 고소를 해야 되고 어떻게 구제를 받아야 되는지 법률 전문가인 제가 알 수가 없을 정도로 어, 제도가 복잡해졌습니다. 국민들은 더 할 겁니다. 그런데 어, 국민들 입장에서 일반적인 평, 국민들 입장에서 어, 이렇게 쟁송을 맞닥뜨린 경우가 평생 한두 번일 텐데 이런 분들이 복잡하고 어렵고 핑퐁치고 하는 상황이 되면 권리구제를 포기하게 될 겁니다. 저는 그 부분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하고 어, 그 부분은 제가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시행령으로 어, 안간힘을 쓰면서 보완 노력을 하는 것과 별개로 어, 그 부분의 숙제는 또 이만큼 남아있는 것이고 대단히 걱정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 이렇게 되면 어, 범죄자가 활개치고 이익을 볼 것이고 국민만 피해를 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희가 최소한의 노력을 하는 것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점식입니다. 오늘 뭐 검사의 수사 개시 범위와 관련된 뭐 시행령 때문에 굉장히 많은 질의와 답변들이 있었습니다. 법무부 장관은 지금 오늘 그 답변을 보면 도대체 왜 검사의 수사권을 이렇게까지 제한을 해야 되느냐, 그걸 이해를 못하겠다라고 계속 말씀을 하셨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민주당 의원 한 분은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김학의 사건, 그리고 김봉현의 검사 접대 사건 봐라. 그렇기 때문에 수사권을 제, 제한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은 지금 검차, 검사의 뇌물 사건에 대해서는 지금 공수처에서 수사를 하도록 권한을 수사권이 부여가 돼 있죠.
검사에 대해서는 검사가 수사할 수 없습니다. 검사의 뇌물 사건에 대해서는.
그렇죠.
네.
그 기소도 직접 공수처에서 하잖아요.
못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다른 질의 중에서 나온 게 검찰은 검사만이 유일한 수사기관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다. 검사들이
저희는 그런 주장을 한 적도 없고 법에도 그런 주장은 없습니다.
그렇죠. 지금 경찰도 지금까지 계속 수사기관이었고 검사도 수사기관이었고 특별검사법에 따른 특별검사도 수사기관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새로 공수처가 만들어져가 공수처도 역시 수사기관이 되고 있죠.
그렇습니다.
검사들이 지배하는 세상을 꿈꾸는 사람들이다라는 말씀도 나왔습니다. 도대체 검사가 어떻게 수사권을 가지고 세상을 지배를 할 수 있다고 있다는 말입니까? 어떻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검사도 아니고요. 오히려 저는 검사한테 폭행까지 당했던 사람입니다. 검찰 편 들 이유가 없고 그냥 국민 편 들려는 거고요. 검사가 지배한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소위 이제 사경에 비교, 비교를 하게 된다면 사, 사법경찰은 일반 사법경찰과 특별사법경찰이 있습니다. 특별사법경찰은 그 범위를 굉장히 수사, 수사 범위를 법으로 딱 한정을 하, 하고 있죠.
명확하게 한정돼 있습니다.
일반 사법경찰, 그러니까 경찰이나 경찰이나 해양경찰의 경우에는 일반 사법경찰, 국가경찰로 불리는데 일반 사법경찰의 수사권이 특정 범죄에 대해서는 수사해서는 안 된다 또는 이, 이 범죄만 수사해라 라고 이렇게 제한이 되어 있습니까?
그, 그런 어, 입법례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입법례는 없죠. 사법경찰은 지금 현재 우리 경찰은 모든 범죄에 대해서 수사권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검사만 당신들은 직접 수사하라, 당신들이 직접 수사할 수 있는 건, 것은 이 여섯 개 범죄다라고 제한을 했고, 그리고 수사지휘권도 폐지를 해버리고, 그리고 나서 다시 이 두 가지 범죄로 또 제한한다라고 하는 게 소위 이 차 검수완박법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관은 지금까지 계속 왜 검찰이 수사권을 이렇게 제한하냐? 라고 계속 이야기를 했죠. 왜 깡패 사건을 수사를 못하게 하냐? 고위공무원들, 정치인들의 부패 사건을 수사를 못하게 하냐? 라고 이야기를 한 거 아닙니까?
평범한 고, 그 국민들이 검찰에서 검사 앞에 수사받을 일은 거의 없습니다.
결국은 이제 우리, 우리 당 조수진 의원님의 질의 과정에서 나왔던 소위 검찰의 수사권을 이대 범죄로 한정을 하게 한 의도가 특정 두 분에 대한 수사를 막기 위해서, 두 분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검찰의 수사권을 박탈을 했다라는 질의가 우리 조수진 의원의 질의에 났고 그거, 그 말씀을 하신 걸 이제 소위 동영상까지 보여주면서 이렇게 어, 질의를 했는데 왜 도대체 민주당은 지난 오 년간 그렇게 검찰의 수사권을 박탈하고 제한을 하려고 했다고 우리 장관은 생각하십니까?
어, 위원님 말씀하신 저는 그렇게까지는 정말 생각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걸 위해서 이렇게 검찰의 수사권을 제, 제한을 하고 제한을 했다라는 생각을 한 많은 국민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게 그 정치인들의 입에서 나온 발언들이니까요.
제가 예, 제가 그, 이 지난 정부 초기에 소위 말하는 적폐 수사의 실무를 담당할 때는 여기 계신 위원님도 비롯해서 어, 굉장한 열광적인 응원을 해줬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근데 어느 순간 그게 바뀌었는데 저는 의도, 그 의도를 국민들께서 이해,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어, 적폐수사 때는 검찰의 수사권 특수, 특수부를 인원까지 늘리고 부서까지 더 확대를 해놓고 살아있는 정권에 대해서 수사를 시작하니까 검찰의 수사권을 제한하기 시작했던 거 아닙니까?